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노타로예요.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여러분들이 타고난 나의 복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자, 여러분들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카드랑 덱을 골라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음, 타고나기를 좀 매력이 있으시고 그리고 굉장히 똑부러지는 성격이세요. 그리고 뭔가 두둥실 뭔가 어리바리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 똑똑하신 것 같아요. 타고나기를. 머릿속에 약간 내가 좀 다른 분들과 다른 것 같아요. 영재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잘 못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잔머리가 있으신다던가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던가, 그러니까 뭔가 똑부러진 거 약간 야무지고 조금 잔머리가 있으신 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이거는 되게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라고 하면 지식을 딱 습득하시고 그거를 딱 써먹으실 분 아는, 써먹으실 줄 아는 되게 멋진 분들이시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어, 똑부러지고 사람들을 잘 모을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어, 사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잘 되실 분들이다 라고 나타나 있어요. 왜냐면 야무지고 똑부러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 이 복을 잘 타고나셨는데 그러면 이 복을 잘 쓰고 있는지도 볼게요. 아, 잘 쓰고 있나요? 어, 잘 쓰고 계시네요. 잘 쓰고 계시고 이 복을 잘 운영하고 계신데요. 어, 좋다 좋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여러분들은 똑부러지는 데 대신에 좀 너무 사람들에게 좀 냉철하게 얘기하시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둥글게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둥글둥글, 어, 원형처럼 <laughs> 둥글둥글하게 조금 말씀하시면 좀 사람들이 더 좋아하지 않으실까? 더 사람들이 더 많이 끌리지 않으실까라고 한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부드럽게 얘기하신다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실 거고 사업적으로도 많이 성공하실 수 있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더 알아볼 게 있을까요? 음, 나는 몇십 대에 성공하나요? 그것도 볼까요? 자, 이십 대, 삼십 대, 오, 사십 대, 오호라, 오십 대.
오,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성공의 운이 계속 들어와 계세요. 이십 대 때는 조금 약하긴 한데 그래도 들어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 대 때 확 들어와요. 삼십 대 때 확 들어오고 삼십 대 때 그거를 잘 사용하시면서 사업적으로 되게 성공하실 수 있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여러분들. 어, 좋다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사십 대 때 완전히 성공하게 돼요. 그 분야의 탑을 찍게 된대요. 어, 좋다 좋다. 음. 그러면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노타로예요. 자, 여러분들의 타고난 나의 매력, 복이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King of Cups, The Sun, 와, King of Wand, The Hierophant. 여러분들은 일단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으시다. 어, 여러분들 너무, 너무 멋지신데? 어, 멋지시다. 되게 리더십도 있으시고 카리스마도 있으시고 부드러운 카리스마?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사람들을 되게 잘 다루실 줄 아세요. 그리고 잘 다루시면서 사람들에게 잘 소통하는 법도 잘 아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좀 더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마인드를 굉장히 많이 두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나타냈어요, 여러분들. 어, 좋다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 성장하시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성장캐 그런 느낌? 음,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자선가 아이콘이기도 해요. 자선가 아이콘. 음. 자, 그럼 여러분들 이 복을 긍정적인 에너지와 그런 또롱또롱한 그런 매력이 있으신데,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매력을 잘 살리고 계신지 보도록 할게요. 어, 나름 잘 살리고 계신다. 하지만 좀 더, 좀 더 잘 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그 매력을 다 못 쓰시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외향적이고 뭔가 액티브하게 좀 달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 성장하실 수 있을까요? 조언 좀 알아볼게요. 아, <laughs> 여러분들 버려놓은 일이 많으신가요? 그걸 좀 해결하라고 하는데, 어, 버려놓은 일들 좀 해결하시고 마무리 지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음. 자, 그럼 여러분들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난 언제 성공할 수 있을까요? 보도록 할게요. 이십 대 추진력이 많아지고, 삼십 대 어, 돈을 완전히 많이 벌게 되네요. 사십 대 <gasps> 와, 여러분 너무너무 좋다. 사십 대, 오십 대. 아, 여러분들 왜지? 오십 대 카드가 조금 안 좋아서 다시 뽑아볼게요. 아, 알겠다, 알겠다. 여러분들은 일단 카드를 조금 확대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일단 이십 대부터 운이 들어와요. 운이 들어오는데 그 운을 잘 활용하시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자꾸 궁리를 찾으세요. 그래서, 그래서 성공하실 수가 있고, 근데 삼십 대부터 운이 확실히 들어왔어요. 운이 확실히 들어오면서 돈을 막 버시게 된대요. 마구잡이로 막 들어오시게 되고 내가 조금 게을러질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성공하시면서 내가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다라고 나타냈어요. 어, 그리고 사십 대 인간적인 안정과 그리고 가족의 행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가족의 안녕이 들어온다고 하고 번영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아요. 좋은 카드가 두 개나 나왔어요. 좋아요. 오십 대 때 안 좋아서 왜 이 카드가 나왔지? 하고 추가 카드를 뽑아봤는데 The Hermit 카드가 나왔어요. The Hermit 카드는 어, 학자 카드입니다. 학자 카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교수 쪽이라던가 컨설팅 쪽으로 좀 빠져나가지 않을까라고 나타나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나의 타고난 나의 복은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들 대운이 완전 좋다 좋다. 어. 여러분들은 일단 안정지향적이신 분들이라고 나타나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타고나기를 매력적이세요. 매력적이시고 누가 봐도 아, 이 사람 되게 매력적이다. 누가 봐도 볼매다. 어, 누가 봐도 타고나기를 연예인상이다. 약간 이런 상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인기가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좋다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매력이 넘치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끌려오실 것 같아요. 막 얘 너무 매력있다. 얘 진짜 매력있고 진짜 사랑스럽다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람들이 막 모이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아낌없는 투자를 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운을 잘 살리고 있는지 타로 카드를 뽑아볼게요. 와, The World 세트 세트. 여러분 말해 뭐예요. 여러분들 이 운을 잘 살리고 계시네요. 근데 조금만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볼게요. 조언점. 어? 왜 이 카드가 나왔지? 어? 오호라. 여러분들 조금만 더 사람들에게 조금만 더 친절해져래요. 어, 친절해지고 친절해지면서 본인의 이익을 좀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익을 잘 챙기고 계시지 않다라고 나타나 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나쁜 여자처럼, 나쁜 여자, 나쁜 남자처럼 너무 이렇게 막 자기 이익만 챙기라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본인의 이익을 챙기면서 사람들에게 영향력도 저, 좋은 영향력을 주는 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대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타고난 나의 성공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대, 헉, 좋아요. 이십 대부터 초년부터 성공운이 돌아왔어요. 삼십 대, 와, 좋네요. 사십 대, 와, 좋습니다.
오십 대? 아하. 여러분들은 일단 성공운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성공운이 이십, 삼십 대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혹시 내가 사십 대라고 하시는 분들도 두 번의 기회가 남아있어요. 두 번째 기회가 남아있어요. 어떤 기회냐? 돈이 좀 크게 들어오는, 좀 종잣돈의 좀 크기가 들어오는 그런 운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생각에 여러분들 되게 만족하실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되게 성공을 막 번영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너무너무 좋, 좋은 카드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업적으로도 성공하실 수 있고 직업적으로도 성공하실 수 있어서 여러분 삼십 대 때 그 분야의 탑이 되실 것 같다라고 나타나, 나타나 있어요. 어, 그리고 오십 대 때 돼서는 내가 조금 안정감을 누리면서 내가 제이의 부캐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뭔가 책임감을 가지면서 내가 좀 사업을 해본다던가 내 이름을 걸고 사업을 해보겠어요. 이런 느낌이 카드가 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십 대 때 일을 열심히 하면서 최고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최고, 최고가 될 팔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타고난 나의 복은 무엇일까요? 와, 여러분들은 인복이 타고나셨다. 인복. 여러분들은 귀인복이 타고나셨어요. 그래서 인연복이 굉장히 높으시다라고 나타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인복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버시게 된대요. 그래서 가족, 뭐 친구, 인연, 연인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는 그런 복을 타고나셨다고 합니다. 어, 좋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되게 성취욕이 높으세요. 그래서 권력욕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 권력욕을 잘 살리시면, 그거를 잘 살리시게 된다면 좋은 운을 타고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잘 살리고 있으신지 볼게요. 어, 왜 잘 못 살리고 있지? 왜요? 아, 일이 바쁘시구나. 일이 바쁘셔서 잘 못 살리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을 만날 시간이 없으시구나. 좀 그런 게 나타나 있어요. 어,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어, 힘드신 게 보여. 어떻게 쓰담쓰담. 음, 어, 여러분들 그래도 잘 하고 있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래요. 음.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음, 천천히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신중하게 맺으면 좋대요. 사람을 맺을 때도 좀 신중하게 사람을 좀 생각하시면서 맺으시면, 관계를 맺으시면 굉장히 좋으시다라고 나타나 있고, 자, 그러면 이십 대 때부터 오십 대 때까지 언제 성공할 수 있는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음, 사십, 삼십, 사십 대 때 운이 조금 안 좋은데 왜 그런지 볼게요. 아하.
여러분들은 일단 이십, 삼십 대 운이 들어왔어요. 이십, 삼십 대 운이 들어왔고 삼십 대 때 특히 돈이 안정적으로 들어올 것 같거든요. 직업적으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직업적으로 성공하시면서 내가 차근차근 좀 성공하시는 그런 운을 타고나셨다가 사십 대 때 조금 내가 좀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이게 맞는 걸까? 이 진로가 맞는 걸까? 라고 하면 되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생각을 하시면서 아, 내가 진로를 바꿔야 될까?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드세요. 그래서 진로를 바꾸시면서 더 성장하시는 느낌이 들거든요. 오십 대 때 더 카드를 뽑아볼게요. Knight of Cups 카드. 어, 좋아요. King of Cups 카드. 여러분들 진로를 바꾸시는 게 좋네. 여러분들 진로를 바꾸시고 새로운 삶을 사시는 게 더 낫다고 나타났어요. 어, 왜냐면 여러분들 나이트가 킹이 됐어요. 여러분들 말해 뭐해. 킹이 됐다는데, 왕이 됐다는데. 어. 여러분들 왕이 될 팔자인가? 맞아요. 여러분들 왕이 될 팔자입니다. 네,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 승승장구 하실 거래요. 진로를 바꾸시고 나면서부터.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